이 년 전 서울시는 일몰제에 따라 공원 지정 효력이 사라지는 땅을 도시자연공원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문제는 급하게 지정한 감이 있어 여러 반발이 많았는데요. 서울시가 재정비 용역을 통해 면밀한 검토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상계 삼 구역에 위치한 버스차고지. 해당 구역이 재개발을 추진하면서 대체 부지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노원구는 인근의 두 곳을 후보지로 선정했습니다. 동막골 주차장과 상계동 사십 번지 일대. 하지만 지난 이천이십 년 서울시가 후보지로 꼽힌 두 부지를 도시자연공원구역으로 지정하면서 사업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도시자연공원구역이란 도시지역 내 식생이 양호한 산지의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인정될 때 도시관리계획으로 결정하는 구역. 보이다시피 녹지를 찾아보기 어려운 이 주차장은 현재 도시자연공원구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나무와 풀 등 식물을 찾아보기 어렵지만 구역으로 지정된 사례. 이처럼 목적에 맞지 않는 지역도 무분별하게 구역 지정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당시에 도시자연구역을 묶을 당시에 도시공원의 일, 어, 이제 보상에 대한 일몰제가 이제 적용되는 시기여가지고 서울시가 좀 다급, 다급하게 도시자연구역을 선을 좀 어, 면밀하게 현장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그 면이 좀 있습니다.
실제로 도시자연공원구역 지정 고시 이후 노원구와 비슷한 사례로 다수의 민원과 법적 소송도 발생한 상황. 서울시 또한 구역 지정 과정 중 면밀한 검토가 부족한 측면이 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이에 재정비 용역을 통해 구역 지정 및 해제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그, 그 용역 결과도 있지만 나중에 또 저희 또 이제 도시계획위원회 그 심의라든지 이런 걸 또 통해서 또 내용이 또 용역 내용이 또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제 다른 토지분들이 어, 그럼 내 것도 내 땅이 해제되나? 뭐 이런 식으로 기대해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저희로서는 잘못된 또 시그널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조심스러운 입장입니다.
도시자연공원구역 재정비 용역은 내년 말쯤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준입니다.